대중교통이 끊기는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 올빼미 버스를 운영하기로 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버스 노선을 짜기 위해
예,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이 많이 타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예, 그런 데만 쭉 연결해서 버스 노선을 만들면 되죠.
버스 관계자들의 의견과 예전 버스 운행 데이터,
저희 회사 앞에 버스가 꼭 지나다니게 해주세요. 매일 밤늦게 끝나서 집에 갈 길이 막막해요.
시민들의 설문조사가 반영됐다. 그리고 그들이 투입됐다. 바로 데이터 과학자. 데이터 과학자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데이터 수집.
정보통, 밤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알아내려면 어떤 데이터를 모아야 하죠?
이봐요, 애쉬비. 조금만 호기심을 가지고 잘 생각해봐요. 내가 만약 회식 장소로 가고 있는데 길을 잘 못 찾겠다. 그럴 땐 어떻게 하죠? 당연히 전화를 하겠죠. 야야, 나 다 왔어. 그래, 5분, 5분. 야, 근데 거기 정확한 위치가 어디야? 아, 야, 여기 몰라. 거기 쭉 내려오다가 우회전하면 그 사거리 나오잖아. 거기서 좌회전해가지고 쭉 오다가 유턴해갖고 좀 더 오다가 우회전해가지고 잠깐만! 내가 사거리까지 가서 다시 전화할게. 그리고 또 집에서 왜 안 오냐고 전화까지 오겠죠. 아씨, 당신 어딘데 왜 또 안 들어와? 아, 나 지금 집 들어가고 있어. 잠깐만. 아빠, 엄마가 빨리 들어오시래요. 오늘도 늦을 거면 아예 들어오지 마시래요.
아, 휴대전화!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 휴대전화 통화량 데이터를 모으면 되겠네요.
그 시간에 밖에 있다면 올빼미 버스가 필요한 사람들일 테니까요. 그리고 또 집에 갈 때, 야, 지하철도 끊기고 버스도 끊기고 어떡하냐. 아니, 뭐 택시밖에 없지 뭐. 야, 너 나랑 같은 방향이잖아. 그래, 택시 타러 가자. 야, 택시! 뭐야? 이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택시 잡는 사람들이야! 택시! 택시! 제발 세워주세요, 택시!
택시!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 택시를 어디서 타고 어디서 내렸는지 데이터를 모아야겠네요.
택시비를 낸 카드 사용 내역을 모으면 되죠.
심야 시간대 휴대전화 통화량 30억 건과 심야 택시 승하차 500만 건을 수집했다.
이런 게 바로 빅데이터죠.
양도 엄청나게 많고 종류도 엄청나게 다양하고 만들어지고 처리되는 속도 또한 엄청나게 빠른 빅데이터. 하지만 그냥 쌓여만 있으면 쓰레기나 마찬가지. 다이아몬드 원석을 깎아 아름다운 보석이 되듯 분석을 통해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야 한다. 그게 바로 데이터 과학자들이 하는 일이다.
하얀 가운을 입고 연구실에 앉아서 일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데이터 과학자들도 데이터를 분석하려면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고 검증을 해야 합니다. 마치 과학자들처럼요.
가설은 어떻게 세우죠?
아, 이봐요, 애쉬비. 일단 이 앞에 있는 표부터 한번 봐요. 자, 이게 바로 서울을 작은 육각형으로 쫙 나눠놓은 거예요. 그중에서 이 빨간색이 있는 부분들이 휴대전화 통화량이 많은 부분, 그리고 택시를 타고 내린 사람들이 많은 부분이죠.
밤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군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상상력을 발휘해보세요. 이 데이터를 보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버스가 어느 쪽으로 가면 가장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을까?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 어느 정도의 거리면 사람들이 직접 걸어가서 버스를 탈까? 그래, 이 육각형 정도만큼은 버스를 걸어가서 탄다고 하자.
물론 데이터 분석을 데이터 과학자 혼자 하는 건 아니다. 보다 빠르고 정확한 분석을 위해 통계 전문가와 컴퓨터 프로그래밍 전문가, 수집한 데이터를 보기 쉽게 만들어주는 시각화 전문가, 일반 대중이 이용하는 교통 서비스를 연구하는 대중교통 전문가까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였다. 다 함께 분석한 빅데이터를 이용해 버스 노선을 정하고 시범 운행을 통해 검증까지 마친 올빼미 버스는 최선의 노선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20년 후 정보통은 이제 세계적인 데이터 과학자로 성장했다. 전 세계 인류를 공포에 떨게 한 바이러스를 미리 예측해 3억 명의 세계 인구를 살렸고 대규모 정전 사태를 예고해 20조의 경제 손실을 막아냈다. 이렇게 데이터 과학자들이 분석한 빅데이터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
아, <laughs> 제가 우유를 언제 샀는지, 제가 하루에 우유를 얼마나 마시는지를 분석해서 우유를 사라고 알려주네요. <laughs> 오, 제가 다음 주에 남극으로 휴가를 가는데 이 환율 쌀 때 빨리 환전하라고 은행에서 메시지가 왔네요. <laughs>
하지만 빅데이터가 편리하고 풍요로운 삶만 가져다주는 건 아니다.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 부적절하게 사용되는 순간 세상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정보통 씨. 당신이 분석 중인 우주여행 후유증 백신 개발 데이터를 우리한테 넘기시오. 그럼 대가로 100억을 주겠소.
100억?
데이터 과학자에게 중요한 자질은 바로 데이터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
안 돼. 그랬다간 우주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의 질병 데이터가 온 세상에 공개될 거야. 그 데이터 내가 넘긴지 아무도 몰라. 그냥 넘겨. 그 돈이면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어.
정보통, 어떻게 100억을 거절할 수가 있죠?
예. <laughs> 아니, 뭘요? 데이터 과학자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걸요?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얼마든지 나쁜 목적으로 쓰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과학자의 윤리적 태도가 중요하다. 앞으로 데이터는 지금보다 더 크고 더 빠르게 만들어지며 더 다양해질 것이다. 하지만 빠르게 증가하는 빅데이터와 이를 처리할 수 있는 빅데이터 기술만이 전부는 아니다. 빅데이터가 알려주는 결과가 과연 적절한지 판단하는 것은 결국 데이터 과학자의 몫. 데이터 과학자. 그는 빅데이터 시대에 우리를 구원할 슈퍼맨이다.
데이터가 발생되지 않는 곳이 없어요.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으로 이제 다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모든 기계들이 각각의 어떤 데이터들을 계속 내게 됩니다. 미래 사회는 모든 어떤 전략이나 정책을 결정할 때 이 데이터 기반으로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데이터, 이 팩트가 가리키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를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거를 또 시각화해서 잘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상대방을 이해시켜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필수적인 어떤 요소가 될 겁니다. 사람들의 어떤 개인정보나 사생활에 접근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럴 경우 이제 그런 것들을 스스로 이제 보호해 주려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들이 좀 있어야 되고요. 뭐 도메인 날리지를 가지고 있는 전문가, 그리고 또 어떤 이공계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 또 어떤 문과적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팀을 이뤄서 지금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협동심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